좋아?
트렁크 닫아.
아, 어, 어야.
이거 되게 비싼 올리브 오일이거든요.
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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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nk you야.
샐러드 하거나
야, 그거 안 깨져? 어, 야. 그래, 집에 가서 호떡, 공갈빵 만들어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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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건 그냥 먹는 것 같다.
어, 그냥 먹어도 되고 샐러드 해.
응, 응, 응. 응, 알았어, 알았어.
샐러드.
응, 응. 내가 여기 앉으면 안 되겠지? 아, 다 니네 벨트 매버렸구나. 그래. 이따가 보자. 이따가 봐, 그럼. 벨트를 맸기 때문에 내가 못 앉겨마. 어. 자, 간다.
가세요.
어, 이따가 안 올 수도 있어.
어, 그냥 이제 이제 못, 못 보내.
어, 어.
<laughs> 안 오시니까.
그래.
어.
어, 또 보자.
그래요. 건강하시고 또 봐요.
어, 엄마 아빠한테 안부 전하고.
어, 어.
어. 그 이면수 맛있게 잘
이면수 잘 먹었다.
네.
먹는다고 그러고. 어.
다음에 올 때는 부모님 같이.
어.
네, 그럴게요.
그래.
가세요.
어. <laughs> 가자. 아, 덥다.